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얘들아, 전도사님이 설교하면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전도사님이 설교가 굉장히 마이너적이고 또 매니아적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여튼 설교가 좀 그렇다, 날카롭단 말이야. 근데 이런 날카로운 설교라면 반응이 똑같아. 시원찮아. 만약에 너희들 앞에서 야, 예수 믿으면 너희들 성적이 대빵 오를 것이고 너희들 인생에 실패는 없고 고난도 없고 무조건 잘 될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전도사님도 잔소리 안 하고 너 떠들어. 그래 떠들어. 좋아. 전도사님이 계속 나쁜 말, 부정적인 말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니까 너희들 반응이 사그라들더라. 근데 기억해. 좁은 길을 간다는 것은 대가를 지불한다는 거야. 성경도 말하잖아. 그 생명으로 인도한 문은 좁고 협착하여서 뭐래? 찾는 자가 없대. 여기 많은 학생들, 개학에서 많은 친구들 왔지? 또 이 친구 중에는 또 다른 교도 가보고 이런 교회 가보고 온 친구도 있을 거야. 근데 기억해. 좁은 길로 간다는 것은 말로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야. 진짜 가야 돼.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걷는 것의 차이. 대가를 지불한다는 거야. 예수님이 이 시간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어. 개학을 앞둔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어. 나와 함께 무슨 문으로 가자? 무슨 문으로 가자? 무슨 문으로 가자? 무슨 문으로 가자? 좁은 문으로 가자. 한번 해봅시다. 시작. 다음 시작. 한 번 더 시작. 시작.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으리라. 얘들아, 10분 남았는데 1시까지는 움직이지 마. 근데 1시 지나면, 전도사님 1시 지나도 계속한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나가서 그 버스 타고 사람 가. 근데 기도할 사람은 좀만 기도해. 전도사님도 시간 맞춰서 끝낼 거야. 그런데 나도 모르겠어. 근데 전도사님을 생각해. 넓은 문은 그리고 좁은 문은 항상 우리 앞에 있어. 선택이야. 우리 찬양 듣고 나오세요. 우리 한번 일어나 봅시다. 전도사님 오늘 이 기도하는 시간을 기다렸어요. 이 기도하는 시간을 사모해서 우리 일어나 봅시다. 쌤들 다 일어나시고요. 우리 이 찬양합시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총무팀은 1시 되기 전까지 문 열어주지 마세요. 특별한 일 아니고는.